블레이드 & 소울 2의 액션과 타격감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소울 패링과 액션 무공에 대해 알아봅니다. 소울 패링과 액션 무공을 활용하면 상대방의 공격을 회피하고 강력한 반격을 할 수 있습니다. 보스 몬스터 체력 게이지 밑에 별도의 게이지가 보이시나요? 바로 패링 게이지와 위세 게이지입니다. 소울 패링으로 적의 공격을 막으면 패링 게이지가 닳게 되고 액션 무공으로 적의 공격을 회피 후 반격하면 위세 게이지가 닳게 됩니다. 두 게이지 중 하나라도 전부 닳게 되면 몬스터는 잠시 기절 상태에 빠지고 Q 버튼이 빛나며 활성화됩니다. 이때 Q 버튼을 누르면 액션 무공을 사용하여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액션 무공은 무공 메뉴의 액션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울 패링은 타이밍에 맞추어 특화 무공을 사용해 적의 공격을 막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모든 공격을 소울 패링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이 몬스터의 머리 위에 합 문구가 표기되는 공격만 막을 수 있습니다. 붉은색 한문으로 표시되는 공격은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는 공격입니다. 이 문구가 나타나면 빠르게 공격 범위에서 벗어나세요. 소울 패링은 특화 무공을 사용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구가 뜨는 시점에 정확히 맞춰 특화 무공을 사용하세요. 패링에 성공하게 되면 이펙트가 나타나게 되고 몬스터의 패링 게이지도 감소합니다. 또한 무기별로 소울 패링 전용 대응 무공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검의 경우 빠르게 접근하여 찌르는 질풍살 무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의 패링 게이지가 바닥나게 되면 기절 상태에 빠지게 되죠. 이때는 공격 버튼을 빠르게 연타하여 강력한 공격을 퍼부어주세요. 푸른색으로 빛나는 견 문구를 확인하셨나요? 그렇다면 액션 무공인 후방이동을 사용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적이 공격을 시도하는 타이밍에 맞춰 S키를 빠르게 두 번 연타해보세요. 뒤쪽으로 후퇴하며 적의 공격을 회피합니다. 적의 공격을 정확한 타이밍에 회피하게 되면 공격키가 빛나며 대응 무공이 활성화되는데요. 대응 무공으로 반격하면 적의 위세 게이지를 깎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울 패링과 액션 무공을 각각 언제 쓸 수 있을까요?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합 표식이 나타나면 소울 패링을 사용하세요. 견 표식은 후방이동으로 대응합니다. 살 표식은 소울 패링이나 후방이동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빠르게 공격 범위에서 벗어나세요. 어쩔 수 없이 적의 공격을 받아 기절했을 경우는 탈출을 사용하여 벗어날 수 있습니다. 탈출 무공은 습득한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 무공서는 무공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 & 소울 2의 짜릿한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소울 패링과 액션 무공 두 가지를 잘 활용하셔서 보스 전투의 재미를 두 배로 즐겨보세요.